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이번 시간부터는 다양한 형태의 수열의 합 그리고 일반항 계산하는 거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애초에 처음에 수열 단원 여러분 말씀드릴 때 수열이라는 거 딱 머릿속에 그냥 등차 수열은 이거다, 등비 수열 이런 공식화해서 분류를 해두면은 나중에 접근하기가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냥 수열이라 그러면은 규칙성이 있게 숫자를 나열한 거면 다 수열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래서 우리가 공식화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배울 수 있는 것들 앞에서 다뤘고요. 지난 시간에 시그마, 그쵸, 수열의 합에 대한 거 같이 다뤄봤어요. 자, 이번 시간부터는 다양한 형태의 좀 더, 그쵸, 여러 가지 형태의 갖는 수열들 같이 접해볼 거고요. 이것들의 합 계산하는 방법 마찬가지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은 분수 수열 그리고 루트, 무리식을 포함한 수열 그리고 멱급수라는 거 세 가지 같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자, 분수 수열 중에서 우리 가장 많이 다뤄지는 거는 부분 분수의 성질을 이용을 해서 계산할 수 있는 식의 형태를 같이 볼 거예요. 자, 그래서 부분 분수의 변형을 이용을 해서 분수 수열의 합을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떤 식으로 우리 먼저 부분 분수가 뭐였는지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자, A 곱하기 B분의 C의 형태에서 어떻게 돼요? C, B 마이너스 A분의 C로 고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이다. 자, 이게 부분 분수였어요. 자, 그래서 특별히 지금 보시면 일 번 같은 경우는 이 A하고 B라고 쓰여져 있는 두 식의 차가 얼마일 때, 일일 때, 자, 이 A하고 B의 차가 일이라는 건 B 마이너스 A가 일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위에 올라가 있는 C의 값도 일이 된다면 일 번과 같이 수열 떨어뜨릴 수가 있겠죠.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이 번은 우리 두 수의 차가 항상 일이라는 보장은 없어요. 이 B 마이너스 A 값이 이가 될 수도 있고 곱해져 있을 때 또 삼이 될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는 C라고 써 있는 거, 이 상수 C, 그쵸? 두 수의 차 역할을 해주는 거죠. 자, 그래서 C분의 일이 앞으로 나오게 되고요. 저 부분이 바로 B 마이너스 A에 해당하는 부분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개짜리는 이런 식으로 두 개씩 떨어뜨려서 계산을 합니다. K 곱하기 K 플러스 A, 그 다음에 K 더하기 앞에 두 개하고 뒤에 두 개를 같이 이런 식으로 떨어뜨려서 식을 전개를 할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이 두 개를 깨, 어, 빼서 계산을 했을 때 딱 일이라는 값이 나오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이 맨 마지막에 차이 b분의 일이 남는 거, 이런 식으로 앞부분에 붙는 거는 바로 이 상수 일, 일을 만들기 위해서, 그쵸? 실제로 두 식을 계산을 했을 때 위에 b가 상수가 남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것을 나타내는 b분의 일이라는 값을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분수수열, 우리 가장 보편적으로 부분분수의 성질을 이용을 해갖고서는 나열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무리식 루트가 포함된 수열은 합은 어떻게 유리화를 이용을 해서 우리 문제를 계산을 할 수가 있고요. 자, 루트를 계산을 할 때는 유리화를 거쳤을 때 일반적으로는 규칙성이 나타나는 형태가 많이 문제에서 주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우리 멱급수라는 거 있어요. 자, 여러분 새로 처음 들어보는 그런 단어일 거예요. 멱급수라는 게 나왔는데 실제로 그렇게 이렇게 많이 중요하지는 않아요. 그냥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정도만, 그리고 풀이하는 방법, 그쵸? 풀이하는 방법만 식을 써보시면 되는데 멱급수 먼저 정의는 알아둡시다. 등차수열 곱하기가 빠졌네요. 등차수열 곱하기 등비수열의 항으로 갖는 수열의 합을 멱급수라고 한다. 자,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삼 곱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오 곱하기 이의 삼 승 더하기 그 다음에 칠 곱하기 이의 사 승. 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를 멱급수라고 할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자, 이런 식으로 일, 삼, 오, 칠 어떻게 되나요? 이 엔 마이너스 일의 형태고요. 앞에는 일, 삼, 오, 칠, 구 이런 식으로 나가는 숫자이기 때문에 이 엔 마이너스 일의 형태고요. 그 다음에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자, 이런 식으로, 아, 이의 그냥 n승이네요. 이의 n승 이런 식으로 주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 s의 값을 지금 주어진 이거 등차수열 일, 삼, 오, 칠, 이 엔 마이너스 일의 형태, 그리고 등비수열 이, 이의 제곱, 이의 삼 승, 이의 사 승, 이의 n승 이런 식으로 붙어있죠. 자, 이것을 갖다가 멱급수라고 하는데 이것의 값을 계산을 하는 것을 멱급수의 합을 계산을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느냐. 교재에는 그냥 문자를 사용을 해서 제가 쭉 써놨지만은 예제로 숫자로서 여러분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자, 멱급수에서의 아이디어는 뭐냐면 이 등비수열에서 뒤에 붙는 등비수열에서 공비 역할을 해주는 숫자 얼마인가요? 바로 이가 되겠죠? 이를 양변에 곱해요. 그럼 이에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자, 곱하면서 한 칸씩 이렇게 밀어요, 여러분. 쓸 때 밀어서 쓰게 되면 일 곱하기 이의 제곱이 되죠. 자, 그리고 이거는 뭐가 되냐? 삼은 삼 곱하기 이의 삼 승, 그리고 여기도 오 곱하기 이의 몇 승? 사 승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이 앞에서 이 엔 마이너스 삼의 이의 n승, 마지막에 뒤에 이 엔 마이너스 이의 n 플러스 일 승. 자, 좀 길게 썼는데요. 이런 식으로 식이 전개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여기서 뭘 곱한 거냐? 등비수열에 해당하는 공비 R을 식 전체에 곱하면서 한 칸씩 밀었어요. 한 칸씩 오른쪽으로 한 칸씩 민 거는 좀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 거고요. 자, 그래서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S에서 마이너스 이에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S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어떻게 돼요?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게 되면 먼저 일 곱하기 이는 얘는 그대로 내려오겠죠? 밑에 같이 연산되는 게 없으니까. 자, 뒷부분을 보시면은 삼 곱하기 이의 제곱에서 일 곱하기 이의 제곱 이거를 빼게 되고 오에서 삼, 칠에서 오, 그 다음에 이엔 마이너스 일에서 이엔 마이너스 삼을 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즉 뭐예요? 차이가 다 이가 되겠죠. 이씩 차이가 나는 거고, 그 다음에 뒤에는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삼승 더하기 이의 사승 더하기 더하기 해서 어디까지? 더하기 이의 n승까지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마이너스 이엔 마이너스 일에 이의 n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됩니다. 자, 그래서 식을 다시 쓰면 이 더하기, 그쵸? 이 부분은 뭐야? 등비수열의 합이죠. 여러분, 중간 부분이 여기서는 계산을 할 수 없었던 이 가운데 부분이 지금처럼 등비수열의 합의 형태로 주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작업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곱하기 초항은 얼마? 이의 제곱이고 공비가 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일에 이의 어떻게 돼요? 이의 제곱에 그리고 이의 몇 승이에요? 이부터 n까지이기 때문에 항수는 엔 마이너스 일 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일이다. 없어지고, 자, 마이너스 이엔 마이너스 일에 이의 n 플러스 일. 자, 그래서 주어진 식에다가, 그쵸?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 더하기 이 곱하기 이의 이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얼마예요? 사실은 이 곱하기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삼승이죠. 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을 거고, 마이너스, 자, 주어진 식에다가 마이너스를 다 곱한 앞에, 왜냐면 이건 마이너스 s죠. 이거를 마이너스 일로 마지막에 나눠준 값이 주어진 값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식은 길게 썼는데요. 자, 몇 급수에서 중요한 아이디어는 지금 그냥 몇 급수 할 때 지금처럼 정의하고 풀이 방법 한 번만 지금 처음 할 때 여러분 체크를 해두시고요. 그렇게 화-, 사실은 문제 안 나온다라고 제가 얘기를 할, 보장을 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많이 활용도는 떨어지는 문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많이 등장을 하기는 어려운 형태의 문제예요. 자, 그래서 그냥 정의하고 푸는 방법 정도만, 아이디어가 뭔지, 핵심적인 아이디어는 여러분 지금처럼 등비 수열의 공비를 곱해서 변변 뺀다라는 것만 기억을 해두시면은 어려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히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앞에 나오는 분수 수열, 그쵸? 이거 부분 분수를 변형을 한다든지 무리식에서 루트를, 그쵸, 유리화를 계산을 하는 문제가 오히려 더 많이 출제가 다양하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우리 문제 풀어보면서 그러면 분수 그리고 루트 계산하는 거 몇 급수에 대한 거 몇 가지 같이 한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부터 보시면 첫 번째. 자, 일 번에 일 곱하기 삼분의 일 그리고 더하기 삼 곱하기 오분의 일 더하기 오 곱하기 칠분의 일 더하기 해서 이엔 마이너스 일에 자, 이렇게 돼 있죠? 일 번에 일 번 문제 분수수열인데 일, 삼, 삼, 오, 오, 칠 이렇게 돼 있네요. 일단 일 곱하기 삼분의 일 고치면 얼마예요? 이분의 일에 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죠? 자, 마찬가지로 삼 곱하기 오분의 일 고치면 자, 이분의 일에 얼마? 삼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다. 자, 그리고 오 곱하기 칠분의 일은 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자, 써서 어디까지? 마지막에 똑같이 고치면 다 이분의 일씩 차이가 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아, 중간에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 자, 그래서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다 이분의 일로 묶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전체 지금 쓰여진 이 식들을 다 더할 건데 이분의 일 이거 한꺼번에 쓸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쭉 그냥 써볼게요. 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더하기 식 다 더할 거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쓰여지겠죠. 그래서 어디까지? 더하기 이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자, 여기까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삼분의 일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없어지겠죠? 자, 그래서 남는 거는 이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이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 어떻게 돼요? 이엔 플러스 일분의 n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첫 번째 분수식 간단히 할 수가 있고요. 이 번 두 번째 문제 비슷하긴 한데 뭔가 달라요. 자, 이거는 일 번, 일 번 문제는 이 일반항에 대한 게 주어졌지만 이 번은 주어지지가 않았죠. 자, 그런데 보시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분의 일 해서 자, 이렇게 주어졌어요, 여러분. 자, 어떻게 주어지나요? 규칙성은 보이시나요, 여러분? 일분의 일 더하기 이 분모 부분이 일, 일 플러스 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해서 어디까지? n까지의 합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어떤 식으로 쓸 수가 있느냐? 일부터 n항까지의 합이 분모의 일반항이 되는 수열이 되겠어요. 자, 무슨 말이냐? 이거는 에이엔에 해당하는 게 일부터 n까지의 합 이분의 n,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쓰여질 수가 있겠죠. 자, 다시 쓰면은 자, 이게 이 수열의 일반항이고 우리가 계산하고 싶은 거는 이것의 합이죠. 자, n에다가 일부터 집어넣으면은 일 곱하기 삼분의 이 그리고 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이 곱하기 아, 일 곱하기 삼이 아니라 일 곱하기 이죠. 일 곱하기 이분의 이 그리고 더하기 이 곱하기 삼분의 이 더하기 삼 곱하기 사분의 이에서 사 곱하기 오의 이 해서 어디까지? n까지기 때문에 n, n 플러스 일분의 이. 자, 마찬가지로 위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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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는 쭉 한꺼번에 다 쓸 수가 있고 차이가 지금 보시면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오, n, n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두 수의 차이가 다 일이에요. 자, 그래서 그대로 떨어뜨릴 수가 있겠죠. 삼분의 일, 사분의 일에서 어디까지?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까지. 자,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쭈루루루 없어질 수가 있고 얘는 두 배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자, 정리하면은 n 플러스 일분의 이엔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네요. 자, 일 번이 가장 보편적으로 그냥 스탠다드 문제라고 보면은 이 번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주어진 수열에서의 일반항을 다른 표현으로 바꿔서 문제를 적용을 하는 형태라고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이 번 문제, 큰 이 번 문제 분수수열 넘어가서 계속해서 한번 볼게요. 자, 이 번 보시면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더하기 사의 제곱 마이너스 일 더하기 육 제곱 마이너스 일 더하기 더하기 해서 어디까지? 이십의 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다. 이것을 간단히 한 것은 이렇게 돼 있죠. 자, 일이라는 것을 여기서 다 제곱으로 생각을 할게요. 일의 제곱도 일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 사, 육, 팔 이것에 대한 일반항을 쓰면 어떻게 되나요? 에이엔은 이엔의 제곱이죠. 그쵸? 이, 사, 육, 팔 이런 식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엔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분의 일, 즉 어떻게 돼요? 이엔 마이너스 일, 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 자, 이게 일반항이 될 수가 있겠죠. 어디까지? 지금 보시면 이에서 시작해서 이십까지 가고 있기 때문에 항수는 총 열 개가 될 거예요. 자, 일부터 집어넣어 보면 일 곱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이 집어넣으면 삼 곱하기 오분의 일 더하기 삼 집어넣으면은 오 곱하기 칠분의 일 더하기 더하기 해서 어디까지? 엔 이, 십일 때까지 십구 곱하기 이십일분의 일. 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일, 삼, 삼, 오, 오, 칠. 자, 지금 보시면 두 숫자의 합, 아, 두 숫자의 차이가 얼마예요? 전부 이죠. 삼에서 일 빼도 이, 오에서 삼 빼도 이, 칠에서 오 빼도 이기 때문에 이분의 일 앞으로 다 남길 수 있고요. 그 다음 쭉 쓰시면 그 다음에 마지막에 십구, 구 마이너스 이십일분의 일. 자, 마이너스 플러스 번갈아 가면서 나타나니까 중간은 다 없어질 거예요. 자, 그리고 앞에 이분의 일, 그리고 맨 앞에 일이 남고요. 그 다음에 뒤에까지 쭈루루루 없어지다가 어디에서 마이너스 이십일분의 일 이런 식으로 남겠네요. 자, 그래서 쓰면은 이십일분의 십이라는 숫자 얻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번 우리 일반항 그리고 분수수열 번분수까지, 아, 분수수열 이용해 갖고서는 부분분수 이용해서 계산하는 것까지 다 해볼 수가 있겠죠. 일 번, 이 번 그리고 큰 이 번까지 다 부분분수 이용을 해서 계산하는 문제인데요. 여기서 참고적으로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아직까지 세 문제 같은 경우는 옆으로 그대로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같이 없어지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경우에 따라서 여기서는 숫자 하나가 남았죠. 뒤에서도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하나가 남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를 푸시다가 앞쪽에서 지워지지 않은 숫자가 두 개가 남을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 그럴 때는 뒤에서도 마찬가지로 두 개의 숫자가 남는다는 거. 앞에서 세 개가 남는다면은 뒤에서도 소거되지 않는 거 세 개가 된다는 거. 왜냐하면 이게 보시다시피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쌍지어서 없어지는 게 이렇게 쌍쌍이 없어지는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없앨 때 여러분 그냥 뒤에까지 막 쭉쭉쭉쭉쭉 하실 게 아니라 지금처럼 하나면 하나, 만약에 문제에서 두 개가 남았다 그럼 뒤에서도 두 개의 어, 다른 부호를 남기셔야 된다는 거 체크를 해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삼 번 넘어가 볼게요. 자, 삼 번 보시면 루트에 관한 거, 그쵸 여러분? 루트식이 나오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유리화해서 문제 푸실 수 있겠죠? 자, 루트 사 더하기 루트 이분의 일, 자, 그리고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사, 마찬가지로 루트 팔, 루트 육, 그리고 루트 십, 루트 팔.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n항까지의 합을 계산한 것은 이거 다 유리화를 했다고 할게요. 유리화하게 되면 루트 사 더하기 루트 이분의 일은 분모분자의 루트 사 마이너스 루트 이로 곱하게 돼서 사 마이너스 이, 이분의 루트 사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겠죠? 두 번째 식 마찬가지로 유리하게 되면 이분의 루트 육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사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여, 여기서 여러분 눈치채셨다시피 분모에 다 이가 이렇게 나오게 돼요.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로 전체를 묶을 수가 있고요. 루트 사, 그 다음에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육, 루트 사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더하기 루트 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육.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디까지 그냥 n항까지의 합 이런 식으로 물어봤네요. 자, 그러면 뒤에 보시면 이, 사, 육, 팔 이런 식으로 가는 거 보실 수가 있겠죠. 마이너스 부분에 어떻게 돼요? 이 엔이 되고요. 앞에 숫자는 사, 육, 팔 이런 식으로 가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플러스에 어떻게 돼요? 이 엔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얘도 보시면은 사, 하나, 둘 가서 사 이렇게 없어져요. 육, 하나, 둘, 육, 팔이 없어지고요. 보시면 하나, 두 칸 가서 이쪽에서 마이너스가 같이 없어지죠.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에 루트에 이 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이런가 일 번이 답이 될 수가 있겠네요. 자, 루트를 포함하고 있는 무리식 지금처럼 유리화 해갖고서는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없어지는 거 여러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 다음 사 번 문제 몇 급수 관한 문제네요. 사 번 보시면 몇 급수는 지금처럼 그냥 정의하고 풀이식, 풀이 방법에 대한 아이디어 한 가지만 꼭 체크를 해두세요. 자, S가 십일 곱하기 일 그리고 십 곱하기 이, 구 곱하기 이의 제곱해서 어떻게 돼요? 일 곱하기 이의 십 승이다. 자, 십일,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일 등차 수열이에요. 일씩 줄어드는 등차 수열이고요. 등비수열 파트는 일, 이, 이의 제곱해서 이의 십 승까지 증가하게 되겠죠. 어떻게 하라고요? 지금 공비, 그쵸? 공비 이를 곱한 이 에스를 밑에다가 쓸게요. 이를 곱해갖고. 자, 그래서 한 칸씩 옆으로 밀면은 십일 곱하기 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십 곱하기 이의 제곱 그리고 더하기 더하기 해갖고 어떻게 되나요? 이 앞에 이 곱하기 이의 십 승이 올 거고요. 맨 뒤에 일 곱하기 이의 십일 승 이렇게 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변변 빼게 되면 마이너스 s는 십일은 그냥 내려오고요. 자, 중간 단계 보면은 이, 이의 제곱 다 맞춰졌어요. 자, 근데 십에서 십일, 구에서 십 빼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 다 곱해지게 되죠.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삼 승에서 어디까지? 이의 십 승까지 이런 식으로 나열이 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맨 마지막에 마이너스 이의 십일 승, 이거는 하나 남겨져 있겠죠? 자, 중간 부분이 등비수열의 합이네요. 여기서 바로 s를 그냥 계산할게요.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마이너스 십을 플러스로 만들고 등비수열의 합 나오고 더하기 이의 십일 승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럼 중간 부분, 이 부분은 얼마인가요? 초항이 이고 공비도 이인 그런 수열이 되겠죠? 항수는 몇 개? 열 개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일에 이에 이의 십 승 마이너스 일, 이게 중간 부분에 들어갈 거예요. 자, 다시 처음부터 쓰게 되면 맨 뒤에는 이의 십일 승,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의 십일 승 하나 더 나오네요. 그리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십삼. 자, 그래서 이 곱하기 이의 십일 승 마이너스 십삼. 여러분, 이의 십일 승이 얼마인가요? 이의 십 승이 천이십사죠? 자, 이의 십일 승은 이 곱하기 이공사팔 마이너스 십삼. 자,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은 사천팔십삼이다라는 값을 계산을 하실 수가 있겠죠. 몇 급수에 대한 거는 지금처럼 아이디어 정도는 여러분 사실 이 중간 단계의 아이디어만 공비를 곱해서 뺀다라는 방식만 적용을 잘 하신다면은 그 다음에는 식에서 중간처럼 규칙성이 나오기 마련이에요. 자, 그러니까 하나 그냥 참고해서 기억을 해두시고요. 다음 오 번 문제 넘어볼게요. 자, 오 번 보시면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 에스엔이 어떻게 된다? n제곱 더하기 이엔으로 주어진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럼 S의 엔 마이너스 일은 뭔가요? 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을 거고요. 이거는 n제곱 마이너스 이엔. 그런데 플러스 이엔 나오니까 없어지네요. 자, 그럼 상수는 일이었다가 마이너스 이가 돼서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위의 식에서 아래식 빼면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에이엔은 얼마가 된다? n제곱은 n제곱 이런 식으로, 아이고, 여기가 n제곱 n제곱 없어지겠네요. 이엔 어떻게 돼요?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문제에서 보시면 k는 일부터 십, 삼십까지 뭘 계산하라?
에이케이, 그쵸? 그러면 이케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고요. 이거하고 누구하고 A의 K 플러스 일, 그러면 n 대신에 여러분 k 더하기 일을 집어넣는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케이 플러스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일부터 집어넣어 보시면은, 자, k가 일 때, 자, 일부터 한번 집어넣어 보시면은 어떻게 돼요? 삼 곱하기 오분의 일 이런 식으로 되고요. 더하기 이일 때는 집어넣으시면 오 곱하기 칠분의 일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네요. 자, 더하기 삼일 때 칠 곱하기 삼, 오, 오, 칠, 그 다음 칠, 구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일. 자, 그래서 어디까지? 삼십까지이기 때문에 삼십 집어넣으면 얼마가 되나요? 육십일 분의 그 다음에 삼십이 들어가니까 곱하기 육십, 어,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삼, 오, 오, 칠, 칠, 구 얼마씩 차이가 나요? 이씩 차이가 나니까 이분의 일로 묶을 수가 있고요. 삼분의 일, 그 다음 오분의 일 그래서 더해서 얼마? 육십일분의 일 마이너스 육십삼분의 일. 자, 오, 오, 칠, 영변으로 다 없어지고 계산하면 이분의 일에 삼분의 일 마이너스 육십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될 수가 있겠죠. 이거는 계산하면 얼마? 육십삼분의 십이 돼서 사 번이 답이 될 수가 있겠네요. 자, 오 번 문제 보시면은 에스엔에서 에이엔을 계산을 한 다음에 에이엔을 다시 분수수열의 꼴로, 그쵸? 부분 분수를 이용을 하는 분수수열의 꼴로 고쳐서 계산하는 거, 아이고, 보실 수가, 죄송합니다. 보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 육 번 마지막 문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육 번은 루트를 포함하고 있는 수열이죠. 무리수 루트를 포함하고 있는 수열은 어떻게 한다? 유리화할 수 있겠다. 그쵸? 플러스 루트 이, 루트 이, 루트 삼, 그 다음에 루트 삼, 루트 사. 자, 이렇게 해서 구십구 번, 구십구 항까지 합을 계산하라. 자, 일단 유리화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일 마이너스 루트 이, 그 다음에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삼, 그 다음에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사. 중간은 합을 계산할 거기 때문에 다 플러스로 연결이 될 수가 있고요. 우리 지금 보시면 구십구 번째 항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마지막에 어떻게 될까요? 플러스 루트, 아이고, 계속 떨어뜨리네요. <laughs> 플러스 점점점에서 루트에 구십구 마이너스 루트 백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좀 뭔가 이상하죠? 허전하지 않아요? 뭘 썼어요? 앞에 마이너스 일이 붙어야겠죠? 왜요? 유리화를 하는 과정에서 분모 부분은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 되죠. 자, 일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삼, 삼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기 때문에 분모에 마이너스 일이 생기게 돼요. 자, 그래서 앞에 마이너스 일을 이런 식으로 붙여주고 쭈루루룩 없어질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일 마이너스 십 곱하기 마이너스 일 따라서 구라는 값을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사 번이 답이 될 수가 있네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 부분분수 이용한 분수 수열, 그리고 루트가 들어간 그러한 무리식을 포함을 하고 있는 수열, 그리고 멱급수까지 세 가지 해봤는데요. 사실 첫 번째 나오는 분수 수열 같은 경우, 부분분수를 이용을 하는 분수 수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다뤄질 수가 있어요. 분수의 특성을 이용을 하는 그런 성질들 이용을 해갖고 문제가 많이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리고 루트 나온다 그러면은 유리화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멱급수는 정의하고 풀이하는 아이디, 사실 활용도가 가장 떨어지는 형태라고 볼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이렇게 공부 안 해두실 게 아니라 그냥 정의라든지 풀이 방법 정도는 한 번쯤 꼭 눈여겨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열에서 지금 오늘 한, 어, 단원에서는 분수에 관한 계산은 여러분 어떤 식으로 진행할 수 있는지 반드시 연습해 보시길 바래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공부로 또 같이 할게요.